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히려 언약에 성실하시기에 그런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언약을 맺어주십니다. 그 언약이 얼마나 은혜롭고 복된 것인지 아주 자세하게 시편 팔십구 편에 나와 있습니다. 새벽을 저희가 이제 띄엄띄엄 보게 되니까 팔십구 편의 앞부분은 못 보고 이제 뒷부분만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아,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내용들을 보면 막연하게 은혜의 언약이었구나라고 이렇게 예상은 할 수 있었지만 다윗 언약이 이렇게 구체적인 것이었구나 라는 부분을 시편 팔십구 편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언약은 또 우리에게 주시는 언약이기도 하니까요. 어, 시편 팔십구 편을 집에 가서 이렇게 잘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내용만 보면, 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렇게 은혜롭게 언약을 베풀어 주셨는데 지금 현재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삼십팔 절에 보니까 버리셨으며 삼십구 절에 보면, 어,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고, 그 다음에 사십 절 말씀에 보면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셨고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내용만 봐서는, 어, 하나님께서 언약을, 그 은혜의 언약을 지켜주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다윗 이후에 모든 그 왕들에게 하나님께서 진노의 징벌을 내리시는 것 같은 어떤 그런 모습으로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언약을 맺어주셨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은 거 아닙니까? 하나님 언약을 기억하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만 보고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유다왕 르호보암 때부터 나라가 강성해지자 어떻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유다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기 시작해요. 어, 하나님께서 왕이 하나님을 버리셨으므로 하나님께서도 왕을 버리셨나이다. 초초에 사울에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기 시작한 것이지 하나님께서 그 유다와 이스라엘을 향한 그 신실한 언약을 지키지 않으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서 여러 주변 나라들을 통하여 혼을 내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이 애굽, 르호보암 때 애굽왕 시상이 쳐들어와서 르호보암과 유다의 모든 왕궁 보물을 다 가져가고 또 식민지 삼아버리는 어떤 그런 내용이다라고 이렇게 배경을 설명을 하는데요.
예루살렘이 함락됐습니다. 하나님의 전에 모든 보물과 왕궁의 모든 보물을 다 약탈당하고 애굽이 유다 모든 백성들을 식민지에 삼아버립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시편 기자가 이제 하나님, 다윗과 맺은 그 은혜 언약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셔서 그 관을 땅에 던져버리셨고, 그리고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셨고 그 보장을 해파하셨고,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하신 거 아닙니까? 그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고 그 이웃에게 욕을 먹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를 수치로 덮으셨다. 이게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의 내용인데요. 내가 지금 수치를 당하고 있고 수치를 받고 있다. 이렇게 말해요. 자, 자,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주셨던 언약과 현실 사이에서 시편 기자가 언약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해요. 다윗과 맺은 언약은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내 집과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게 다윗과 맺어주신 은혜 언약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약속만 보면 마치 남유다가 어떤 일을 해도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지켜주셔야만 한다라는 어떤 이런 당위가 생기는 것 같은데요. 그런데 그래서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언약은 어디 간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보세요, 하나님, 이스라엘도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려서 남유다는 두 지파만 있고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고 그 북이스라엘은 딴 나라 같고 남유다가 겨우겨우 믿음을 지키고 있는데 하나님, 남유다도 애굽왕 시삭에게 지금 침범을 당하여서 식민지가 되는 이런 상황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라는 말씀은 도대체 어떻게 된 것입니까? 어디 간 것입니까? 이 지역적인 현실과 하나님의 언약 사이에서 이 모순을 어떻게 설명하여 주시렵니까? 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주 강력한 질문을 하고 하나님 앞에 아주 강력하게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 근데 우리 한번 먼저 생각해보고 가야 되죠. 이건 우리 입장이잖아요. <laughs> 우리 입장에서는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어주셨으니까 그 언약대로 마치 아무 일 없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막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든지 하나님을 버리든지 어찌 되든지 그렇게 해주셔야 되는 게 언약 아닙니까? 이렇게 당위를 주장할 수 있는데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이 정도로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행하신다면 우리의 상황이 지금 어떠한 건지 한번 돌이켜볼 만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신다면 도대체 우리가 어떤 모습이기에 이렇게까지 하시는가? 자, 이스라엘의 이 형편, 유다의 이 형편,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이 방법, 저 방법으로 해도 유다가 듣지를 않아요. 돌이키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막대기를 <laughs> 들어서 혼내시는 거예요. 죽으라고 때리시는 게 아니에요. 돌아오라고 혼내시는 거지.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매를 들 때 있죠. 지금은 매 못 듭니다. 벌써 커버려가지고. 아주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잠깐 매를 드는 시기가 있는데요. 애들이 매를 무서워하는 시기. 그때는 매를 들면 애들이 벌써 매만 들어도 벌써 막 불안해하고 또 애들이 막 벌써 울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잘못했어요 하면서 매만 들었을 뿐이 맞지도 않았는데 돌아온다. 잘못했어요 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매를 드신 거지. 그 매를 들을 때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 죽으라고 때리는 법이 있습니까? 때리면서도 마음이 아픈 거 아닙니까? 때려놓고도 약 발라주면서 아, 내가 내 모습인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인데 누가 누구를 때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는 거 아닙니까? 유다가 듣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백성이 돌이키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여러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파기하심이 아닙니다. 언약을 오히려 성실하게 하나님께서 지켜가시는 사랑의 징계예요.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끝까지 이루시기 위해서 그냥 유다를 포기해버리시는 게 아니라 그 언약으로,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남유다로 끊임없이 돌이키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가 이 부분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사십삼 절에 보니까 주께서 유다에게서 영광을 거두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왜냐하면 이 지금 어, 그의 칼날은 둔하게 하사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다. 원래 유다는 굉장히 강한 나라입니다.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굉장히 강한 나라였어요. 그런데요, 유다는 발광체가 아닙니다. 유다는 스스로 영광을 나타내는 존재가 아니에요. 투사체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비추는 사람들, 비추는 나라지 자기 스스로 영광을 이렇게 막 영광을 가져서 스스로 빛을 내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스스로 빛을 내는 사람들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이 우리 교회에 비춰주셔야 우리를 통해서 나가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림이 우리의 영광이에요. 하나님께서 큰 영광 받으심이 우리의 큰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영광은 다 누구에게만 돌려야 됩니까? 하나님께 돌릴 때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은혜의 역사들을 계속해서 베풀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면요, 어떻게 될까요? 너 스스로가 발광체가 아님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거겠죠. 그럴 때부터 꺾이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영광이 사라지고 그의 왕의 위가 땅에 떨어지는 겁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어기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행한 일이 따름일 뿐이고요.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성실하여서 부지런히 자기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거예요. 부지런히 자기 백성에게 돌아오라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촉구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언제나 풍성합니다. 시인이 이스라엘이 이방의 침입을 받았습니다. 수치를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하나님 언제까지 이스라엘을 이렇게 구원치 않으시고 고난 중에 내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은 영원한 것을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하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변하지 않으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오히려 믿음의 기도를 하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있고 현실, 이 현실의 상황 속에서 고민하고 씨름하는 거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닙니까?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그렇지 않습니까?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의 현실에서 <laughs> 몸부림치면서 하나님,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놀라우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기쁨 주십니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러나 오늘 내 현실은 너무 괴롭기만 하고 이해가 안 되기만 하고 너무나 힘들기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laughs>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이 똑같죠? 전혀 다를 바 없죠? 오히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시편 기도를 보면서, 시편을 보면서 은혜가 많이 됩니다. 시편을 보면서 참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수없이 시편은 기록이 되었고 기록되지 않은 수많은 성도들의 믿음의 싸움들, 선한 싸움들, 그 기도의 내용들 동일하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요. 축복의 언약을 받았기 때문에 어떠한 범죄도 묵인해 주시는 것이, 아무 일 없었다라고 해주시는 것이 그게 신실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바로잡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요, 그 복된 자리에 있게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시기에 부지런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촉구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모습이 마치 하나님께서 애굽 왕에게 끌려가는 것 같고, 그리고 식민지가 되는 것 같고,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언약 계약자로서 의무와 책임을 유다가 그 책임을 중요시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여기셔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언약을 다 지키지 못하요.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을 우리 편에선 다 지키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맺어주시는 약속을 지켜주시고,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리라.
끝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떠나지 않는다, 버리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맺으신 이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완전히 성취됩니다. 영원한 그 위, 영원히 보존되고 내 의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이루신 언약이죠. 오늘 우리에게서도 동일하게 이루어 가시는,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믿음 더욱 굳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